제 생각에 한 800 정도면 다 끝나지 않을까.
800만원.
네.
방 3개.
3개.
근데 32평밖에 안 된다고요?
네.
여기가?
<laughs> 아니, 조그맣지, 조금.
베란다도 크고 꽤
아, 그건 옛날 집이라 그래요. 보름이면 그냥 다
꼬박 보름 한 2주 매달려서 하면
예, 2주 매달리면 다 할 수 있어요. 그렇게는 안 되고, 예, 하루 이틀 좀 하고, 나머지 틈틈이 하면 또 좀 할 수 있고.
이사 날짜 맞추고 하려면은
아유, 근데 그렇게 해서는 정신없어서 안 돼요.
구독자님들이 댓글이나 이런 걸 보면 좀 저에 대해서 좀 애정을 가지고 많이 바라봐 주시는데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좀 재밌는 영상을 많이 자주자주 올리고 싶은 마음은 항상 가지고 있는데 뭐 소스는 평소에 많이 찍어두긴 하는데 이걸 뭐 편집하고 뭐 할 그럴 좀 시간이 많이 나질 않네요.
300m 앞 우회전입니다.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도 양해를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오늘은 토요일인데 저희 구독자 선생님을 만나러 가는 중입니다. 다 직접 칠하신 거죠? 문틀도 다 직접 칠을 하시고 화장실은 리모델링을 하신 거죠? 벽면도 지금 기존의 싱크장을 줄여서 보조주방으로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나오기로 했는데 더 줄이고 싶다 해서 이 정도. 그러면은 대리석을 다시 절단을 하고 여기를 엣지 마감을 해야 되겠죠.
여행사를 하는데 정말 너무너무 힘들어 했거든요. 너무 바빠가지고.
네. 여행사?
입에 곰팡이 <laughs> 근데 제 집.
목공본도 있잖아요.
네.
네, 섞어가지고.
이렇게 되고, 그다음에 요걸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접어놓을 수도 있고 펴놓을 수도 있고.
아, 이게 그런 용도예요?
네. 아니지. 이거 내가 1,000원인가 주고서 사가지고 왔었어요.
어디서요?
그 코스트코가 아니라 뭐지?
이케아?
어? 이케아.
아, 이것도.
응, 1,000원 주고. 그리고 이거는 내가 주워 왔어요. 주워 와서, 응. 아니 이제 이거는 색깔을 내가 칠한 거예요. 원래 이렇게 생긴 건데 이렇게 색깔을 칠해가지고 이렇게 한 거예요.
네. 아, 이거 칠한 거예요, 이렇게?
예, 이거 칠했죠. 저기.
뭘로 칠해야지?
이거 저기로 프라이머 칠하고, 프라이머 한 두 번 칠하고, 또 페인트 두 번 칠하고.
근데 이거를 그럼 벽에 걸어놔야 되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는 여기에 벽에 걸고, 저 꺽쇠로 이쪽 거 여기 걸고, 그다음에 여기에는 뭐지?
뭘로 걸어요? 어떻게? 곡사로?
경첩으로 해가지고 연결해가지고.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 <laughs> 도대체, 아니, 이거 900원.
아니 이게 지나다가,
아니, 이게 서랍이잖아요.
응, 응. 그러니까 레일만, 응, 갖다 하면 되지.
레일이 있어야, 그럼 또 레일을 구해야 되잖아요.
응. 그러니까 뭔가 할 때
<laughs> 900원에 왜 파는 거야?
버리지 않고.
저것도 1,000원에 사셨다고요?
네. 900원이잖아. 저 2,000원이고. 네, 안 산 줄 알았어, 그거는. 살 때.
아, 900원이지. 저게 이제 저 경첩 뿌링이 뭐가 잘못돼가지고 옆에다 뚫어야 된단 말이죠.
응. 그러니까 그쪽에다가
이거 얼마예요?
그거 2만 원.
2만원?
2만 원이었던 것 같아요.
저건 따로고.
그렇죠. 다 따로예요.
배수,
영수증이 있어요.
이렇게 하면 다 따로예요.
근데 이거 2만 원 원래는 아닌 것 같아요.
세일한 거예요? 이것도?
세일 안 했는데 그때 2만 원이었는데 다른 데 이렇게 올라와 있는 거 아니면 뭐 아유 밑에 비싸고 아 진짜.
이게 지금 몇 번째 칠하시는 거죠, 이거?
지금 한 5번째?
위에 처음 한 번 바르고, 그 위에 또 바르고, 또 바르고, <laughs> 다섯 번째.
예. 또 바르고 아니면 5번을 바르고 칠하는 게 아니고요. 무광이 중간에 들어갔는데 무광이 들어가니까 처음에는 반광을 넣었다가 그러니까 너무 이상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희뜩희뜩거리고 서로 안 어울려가지고 어쩔 수 없이 다시 반광, 이 처음에 했던 거로 했어요.
저 다른 방도요?
다른 방은 3번.
세 번씩.
이거는 5번은 아니고 3번. 이것도 3번이다. 3통. 네, 벽만 3통 칠했어요. 3통 했어요.
얼마예요, 한 통에?
이거 11,000원.
33,000원?
예, 11,000원, 한 12,000원 정도 잡으면 될 것 같아요.
벽은 또 따로 한 통 정도?
네, 천장은 따로. 네, 천장 한 통.
그래, 도배하는 것보다는 싸게 먹히긴 했네요.
먹히기는 하지만 일 엄청 많았어요.
<laughs> 지금 다시 시간을 되돌린다고 하면 도배를 하실 거예요? 아니면은 이걸 하실 거예요?
그래도 페인트가 나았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왜요?
그냥 또 나름 칠하는 데 재미가 있었어요.
이케아에서 산 2만원짜리 싱크볼 핀딕? 핀딕이라고 읽나? 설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고정 브라켓이구나. 이렇게 해서, 자, 이제 여기 들어가는 배수구들은 이걸 했고, 이거를 이제 이 뒤에 하고 있구나. 오른쪽으로 돌려야 돼. 오른손잡이 아니세요?
그래서 어쩐지 근데 뭐가 손이 전혀 안 맞더라고.
적당히만 조이면 돼요. 그거는 물만 안 새면 되니까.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체크를 하라고? 여기다가?
네, 이게 여기서 들어오니까 여기서 맞게 자르라는 것 같은데요.
그런 거. 이렇게? 여기? 네. 보통 집에 직소들 가지고 계시죠? 자, 잘랐습니다.
요거를 구멍을 내라는 얘기예요.
어디요?
요거를
아, 이걸.
이거 고무줄도 있어요.
<laughs> 아니, 그냥.
아주 간단한데요? <laughs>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뚫었으니까 여기 끼워라. 고, 그 다음에 아이고,
그냥 빠지는 이거네요. 풀어봐요.
아니요, 잠깐만. 이거 자석 아니에요?
빠지던데?
자석인데?
아, 붙었구나. 이것도 똑같.
그럼 이거는 결과적으로 45,000원?
네, 45,000원.
45,000원 가격이 괜찮네. 또 원래 보통 상판이면 이걸 밑에서 고정을 해줘야 되는데 여긴 지금 여유가 안 나와서 그냥 실리콘으로만 마감을 하겠습니다.
오른쪽 게 더 좋아 보이지 않아요?
그래요. 근데 내가 이걸
근데 굳이 여기다가 좋은 거를 하실 필요가 있을까?
그럼 뭐 이건 어디다 놔야 돼?
뭐요?
이거인 것 같은데.
이게 가장 일반적인 거예요.
응.
그때 제가 영상 중에 그 기억나세요? 싱크볼을 위에서 붙이는 게 있고 밑에서 붙이는 게 있다고.
기억나요.
그게 이제 인셋 방식이고, 이게 위에서 얹잖아요.
네.
근데 이제 사람들이 잘 모르니까 이거를 이게 밑에서 해갖고 부착하는 게 있고, 얘는 위에서 하는 게 맞아요.
네.
위에서 하는 애들은 보면 이렇게 여기 고무 파킹이 있죠.
네. 네.
물 새지 말라고.
네.
이런 걸로 확인을 해야 돼요.
네.
얘는 이제 위에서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거죠. 원래는 아까 이제 얘기한 것처럼 아까 그 브라켓을 고정을 해줘야 되는데 여기는 그 브라켓을 고정할 틈이 안 나와요.
네. 네.
우리가 그냥 만든 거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렇게 실리콘만으로 물티슈로 여기를 한번 다듬어 줄게요.
네.
보통 이런 거 한번 해보면 다시는 안 할 법도 한데.
아우, 나 안 그래요. <laughs> 아니, 내 취미생활인데. 그러니까 식구들도 가든지 말든지 별로 신경도 안 써. 칠하는 게 나아요. 한 번 더. 나는 그냥 안 칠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서.
그림 같잖아요, 유화.
더 그림 같으려면 한번 흰색 조금 칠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더 칠하면 그렇고, 이게 좀 어중뛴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조금.
다른 구독자 여러분들의 의견도 한번 들어볼까요?
네.
나는 느낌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지금 전등 불을 안 켰을 때 낮에 하면 조금 더 분위기가 또 다른데 이렇게 빛이 있어서 저도 선반해 놓으면 참 이쁠 것 같다 그 얘기했는데 등 달고
선반은 사놓으셨어요?
아니 어떤 거 사야 될지 몰라서 안 샀어요.
네. 오늘 이만 가시죠.
저기는 다 해놨어요.
너 옷 다 젖었잖아. 왜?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너도 머리 좀 감겨줄 거야?
아니, 괜찮아, 나는. 아, 괜찮은데, 나. 나 괜찮은데.
너 괜찮아?